안녕하세요. 동안주름 윤호영 소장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F4라는 제목으로 연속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음, 지난 시간에 안내드린 대로 이 강의 내용은 지난 사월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어, TV 강의 행복한 백 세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생방송으로 강의를 진행한 내용을 동영상 강의에 맞게 재편집해서 내보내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F4 중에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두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F4 중 첫 번째, 먼저 노후를 함께할 마음 맞는 친구, 프렌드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하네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백 년을 살아야 되는 인생이니 멀리 가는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먼 길 외롭지 않게 가기 위해서 친구는 꼭 필요한 존재겠지요. 이천일 년에 개봉된 캐스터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친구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준 영화였는데요. 비행기 사고를 당해서 무인도에 불시착한 주인공이 우연히 발견한 배구공에 윌슨이란 이름을 붙여서 애지중지 안고 다닙니다. 윌슨이 외로움을 달래줄 유일한 친구였으니까요. 결국 주인공은 뗏목을 만들어서 무인도를 탈출하게 되는데요. 그 와중에 거센 파도에 윌슨이 휩쓸려서 떠내려가게 됩니다. 이때 주인공이 윌슨을 부르면서 울-, 울부짖는 모습이 가슴 아프게 와닿는데요. 아, 비록 생명이 없는 배구공이지만 이 주인공은 윌슨을 정말 친구로 여겼구나 하고 느껴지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윌슨이라도 있었으니까 외로운 무인도 생활 버텨낼 수 있었지 윌슨이 아니었으면 진작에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외로움에 삶을 포기하는 사례는 현실에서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외롭게 노-, 돌아가시는 분들의 숫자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라는 통계는 더욱 가슴을 아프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노인 네 명 중 한 명이 사회적 고립 상태라는 통계청 기사, 발표가 기사화된 것만 봐도 노후 외로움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노후에 외로움을 느끼지 않게 할 친구는 또는 가족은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중한 친구는 사귀어 놨는데 그 친구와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다시 던져보게 됩니다. 날마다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앉아있을 수만은 없는 일이겠지요. 그래서 행복한 노후를 위한 F4 중 두 번째 조건은 취미, fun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늙어서 무슨 취미야. 그냥 농사나 지으면서 살래. 남자분들한테 노후에 뭐 하시겠냐고 여쭤보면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러면 부인분들은 질색을 하세요. 이런 모습이 상상되기 때문이죠.
영화 마파도의 한 장면인데요. 이게 취미를 즐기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좀 극단적인 예일 수 있지만 노후 취미를 꿈꾼다면 이 정도는 꿈꿔주는 것도 좋지 않겠어요? 타이타닉의 한 장면이죠. 비록 침몰이라는 비극적인 결론으로 끝나기는 하지만 멋진 유람선을 타고 여행 다니는 꿈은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타이타닉처럼 초호화로 즐기지는 못하더라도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프로그램처럼 친구들과 배낭 하나 짊어지고 여행 다니는 것도 즐거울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취미지요. 노후에 농사나 짓겠다고 하는 분들이 꿈꾸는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전원생활을 하시게 된다라면은 결코 쉽지 않은 현실을 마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노후에 농사나 짓겠다라는 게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잘 준비하지 않고 그냥 농사나 짓겠다라고 대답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노후에도 즐길 수 있는 취미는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 표정 어때 보이시나요? 다들 웃음 띤 얼굴로 행복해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취미 하나 정도 만드셔서 이분들처럼 활짝 웃는 노후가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F four 중에 세 번째에 해당되는 내용, 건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